멤버들이 생각해도 우리 이건 진짜 그대로다 싶은 거 있나요?
아.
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그대로다.
장난기.
장난기.
아.
네.
대기실에서도 진짜 아직까지도 너무너무 시끄러워요.
맞아요. 까르르 하시는구나.
네.
좀 더 심해진 것 같기도 하고.
아, 진짜요?
네.
<gasps> 좀 더 심해지셨구나.
원래 약간 아린이는 살짝 지켜보는 입장이었거든요.
이번에 조금 심하더라고요.
예전에는. 근데 요즘에 아린이가 더해요.
아,
맞아.
네.
이제 당하고만 있을 수 없어요.
진짜요? 옛날에 당해서 그랬구나.
이야. 네, 제가 이제 멀리 살짝 지켜보는 척 이렇게 봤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살짝 파악을 하고 난 다음에 반격 중입니다.
우와. 막내의 반격이라.
네.
와.
준비 좀 해야겠는 걸.
근데 어떻게 반격을 이제 조금 하신 거예요? 아니면 아직 멀었어요?
조금 된 것 같은데 어떠세요, 멤버들?
진짜 반격 당하고 있는데 그게 확 들어요.
아, 진짜?
진짜? 네.
요즘 엄청 놀려요, 저희를.
진짜로.
진짜?
네.
성공한 거예요.
그런가 봐요.
화이팅!
더 해볼게요. 네.
화이팅! 화이팅!
왜 이렇게 좋아해?
화이팅! 반격해라!
간다!
기다릴게.